안녕하세요. 신한마이카 삼 년 연속 최우수 딜러 카솔루션 이완학입니다. 장마가 시작되고 지금 며칠째 계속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이 장마철이 되면 빠지지 않고 나오는 말이 있어요. 그 말이 뭐냐? 바로 침수차에 대한 얘기죠. 그래서 오늘은 침수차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카톡방에 사진이 막 돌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보니까 어 이거 잠깐만, 내가 아는 데인데? 이거 많이 본 배경인데? 아니나 다를까 뉴스에 올라옵니다. 속보, 수원 중고차 매매단지 침수, 차량 피해는. 내용을 보니까 수원 중고차 매매단지가 침수됐다. 매매단지가 침수됐다. 간밤에 쏟아진 폭우로 인해 경기 수원에 있는 중고차 매매단지가 침수가 돼서 중고차 수십 대가 물에 잠겼다. 삼십 일 오전 열 시쯤 경기도 수원 고색동에 있는 중고차 매매단지 전시장이 침수됐다. 해당 전시장엔 중고자동차 삼만 팔천여 대가 전시되어 있는데 사십여 대가 물에 잠긴 걸로 알려졌다. 이 기사를 보고 사진을 보니까 그 위치가 대략 어딘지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직접 가서 한번 봤습니다. 실제로 가서 보니까 바닥 침수된 차들도 있었는데 엔진까지 잠긴 차들도 꽤 많이 보였습니다. 대수로 보니까 사십 대는 좀 넘어 보였고요. 한 오십, 육십 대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이 기사가 조금 잘못된 게 수원에 있는 중고차 매매단지가 침수됐다고 나오는데 여기는 매매단지가 아닙니다. 수원 딜러들끼리는 여기를 고색주차장이라고 부르고요. 지도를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고 계시는 곳이 이제 수원의 매매단지가 모여있는 곳인데요. 지금 이쪽에 보이는 게 수원 에스케이 브이원 매매단지고요. 요쪽에 비엠더블유 보이는 게 도이치 오토월드라는 매매단지입니다. 그리고 건너편에 수원 오토컬렉션이라는 매매단지가 있고요. 그리고 요 주변으로 이제 또 작은 매매단지들이 모여 있어요. 근데 지금 홍수 피해 난 곳이 어디냐면 여기 빈 땅 보이시죠? 여기에요. 지금 학교가 요만한데, 중학교가 요만한데 지금 이만한 넓이가 전체 다 주차장입니다. 거리뷰로 보면요, 요렇게 다 주차장이에요. 이 길 따라서 쭉 가면 계속 다 주차장입니다. 어마어마하게 넓어요. 근데 여기는 매매단지는 아니고 고색동에 있는 땅을 각 상사에서 임대를 해서 주차장으로 쓰고 있는 곳이에요. 매매단지 안에다가 주차를 하면 굉장히 좋겠지만 수원에 중고차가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근데 그 차를 이 매매단지 안에다가 전체 전시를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주변에 있는 땅을 임대를 해서 그곳을 이제, 어, 주차장으로 사용을 하는 거거든요.
그곳 중에 일부가 지금 침수가 된 겁니다. 거리뷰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면 여기가 오르막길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오르막길을 건너서 밑으로 내려가면 내리막길이 시작되고 거기에 이렇게 낮은 지대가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그 낮은 지대에 있는 차들만 지금 침수가 되어 있는 거거든요. 근데 제가 딜러 생활 십 년을 했는데 이 위치에 이렇게 침수된 거를 여태까지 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아마 여기에 주차해 놓으신 딜러분들도 전혀 예상을 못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참 난감한 거죠. 일단 너무 안타깝습니다. 아, 안타깝고요. 그리고 시청하시는 분들이 가장 궁금한 거, 침수차를 사면 어떡하지? 일단 걱정이 너무 되잖아요. 근데 제가 딜러 생활 십 년 하면서 매매단지에서 침수차를 본 게 열 번이 안 됩니다. 그리고 제가 본 침수차는 성능 기록부나 보험 이력에 침수 이력이 다 써있는 차들이었어요. 이거를 구입한 사람은 아마 침수차인 거를 알고 쌌겠죠. 가격이 엄청 쌀 테니까. 근데 정말 아무 이력도 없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침수차였다? 저는 여태까지 십 년 동안 저도 그렇고 제 주위 딜러들도 그렇고 저는 아직까지 이런 걸 경험해 본 적은 없습니다. 그리고 위에 판매됐던 저 침수차들은 대부분이 이제 바닥만 침수된 차들일 거예요. 저렇게 흙탕물에 엔진까지 잠긴 침수차 있잖아요. 그거는 더 이상 차로서의 기능을 못합니다. 아니, 생각해보세요. 컴퓨터가 저 물에 빠졌어. 근데 그거를 건져가지고 막 물로 깨끗이 닦아냈다고 생각해봅시다. 그거 쓸 수 있어요? 못 씁니다. 그냥 컴퓨터 새로 사는 게 나아요. 차도 똑같습니다. 못 써요. 침수차를 만약에 쓰려면 이 정도는 해야 되지 않을까요?
专业清洗内饰啊，快点来排队排队，专业清理内饰，清洗内饰是专业的，专业清洗内饰啊。
이 정도로 해야 돼요. 근데 이거 말린다고 해서 쓸 수 있어요? 못 씁니다. 이씨유 문제 생기는 건 당연하고요. 엔진 미션 같은데 흙탕물 들어간 거 이거 어떡할 거예요? 못 써요. 그냥 전손 폐차시키는 게 답입니다. 근데 이거를 속이고 들어온다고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무조건, 예, 걸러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침수차 구분하는 방법은 유튜브에 올려놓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만약에 침수차를 만난다 그러면 차 자체가 굉장히 습기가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곰팡이도 많이 생길 거고요. 냄새도 굉장히 심할 겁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시운전을 좀 길게 하세요. 저렇게 흙탕물이 엔진 미션까지 잠긴 차들이 제 기능을 할 수 없다고 봅니다. 어, 삼십 분 한 시간 안에 무조건 문제 생겨요. 그러니까 시운전은, 어, 필수로 꼭 길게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근데 그럴 리가 없겠지만 만약에 아무 문제도 없어서 샀는데 그게 나중에 알고 보니까 침수차였다. 성능에도 문제가 없고 뭐 침수 이력 같은 것도 없었고 보험 이력에도 아무런 문제가 없었는데 정말 나중에 알고 보니까 침수차였다. 그러면 일단 이거는 무조건 환불 사유가 됩니다. 그러니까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그리고 만약에 딜러가 침수차인 거를 알고 속여서 팔았다. 이거는 무조건 형사처벌 대상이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까 현장에 방문을 하니까 그 차주분들이 좀 나와 계시더라고요. 근데 아, 표정이 너무 안 좋으신데 이 같은 일을 하는 사람으로서 좀 너무 안타깝고요. 일단 어떻게든 좀 원만하게 해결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